오늘도 가지에 물을 주고. 안녕하세요. 치즈 반은 페페로니요. 네, 알겠습니다. 쭈쭈쭈쭈쭈. 치즈 반은 페페로니. 페페페페페로니. 근데 페페로니는 왜 페페로니일까요? 궁금하다. 왜 페페로니는 페페로니라고 부르지? 뭔 뜻일까? 펭귄 할 때 그 페페로니일까? 맛있어요, 정말로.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치즈피자랑 그냥 빵 하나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혹시 페페로니의 어원의 뜻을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laughs> 부디 남겨주세요. 치즈피자 하나 굽고 빵, 빵도 구워야 돼. 아, 치즈피자 시키는 손님 너무 좋다. 이렇게 잘라주고 빵도 잘라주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음, 페페로니 하나요. 반은 페페로니, 반은 치즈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반은 페페로니, 반은 치즈. 우선 페페로니, 어휴, 조금, 아유, 당첨, 당첨입니다, 손님. 일부러 더 얹어주신, 얹어, 얹은 거예요. 이거 두 개 시킨 건가, 설마? 이거 두 개, 두 개인가? 아, 있습니다. 아, 휴, 큰일 날 뻔했네. 두 개인 줄 알았는데 한 개였다. 아, 큰일 날 뻔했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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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어머님은 페페로니가 싫다 하셨지. 페페로니 피자 하나요. 알겠습니다. 소스, 페페로니, 페페페페페페페페페페, 뿅! 가운데 서비스 페페로니 하나까지 완벽하게 올렸고, 슉. 좋아. 손님 여기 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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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네요. 아, 맛있다고 해줘요. 괜찮다고 하지 말라고. 페페로니 반 버섯 반이 맛있더라고요.
Da-da-da-da-da-da.
네, 알겠습니다. 페페로니 반 버섯 반. 우선 치즈 올리고 페페로니도 올리고 버섯도 올리고. 좋아. 슉. 여기 있습니다, 손님.
Da-da-da-da-da.
피자에 관해 책 한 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안 그래도 쓰려고요. 피자에 대해서. 곧 출판됩니다. <laughs> 치즈피자 두 개. 어, 치즈피자 두 개. 아, 너무 좋아. 치즈피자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치즈, 치, 치, 치즈. 치즈 피자에 대한 저의 사랑을 담은 <laughs> 글씨 알아보시겠죠? 이게 치, 이게 즈. <laughs> 어거지는, 어, 너무 어거지인가?
치즈 이렇게 써서 드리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치즈들이 부족해요. 알지만 손님, 제가 치즈라고 적느라고 치즈가 부족하게 올라간 거예요. 소스만 뿌린 피자 부탁드릴게요. 거기에 그래도 한쪽엔 페페로니 올려주세요. 그러면 치, 치즈를 뺀, 빼란 얘기인가? 오케이. 한쪽에는 페페로니. 좋아. 완벽하다. 뿅! 소스가 조금 듬, 듬성듬성하기는 한데 뭐 괜찮겠죠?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완벽한 피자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저도 알아요. 안 그래도 책 한 권 쓰려고요. 한쪽은 치즈가 없는 페페로니 피자 가능할까요? 웰던으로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한쪽은 치즈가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반만 치즈를 넣고 페페로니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뿌리면 돼. 좋아. 아, 웰던으로 해달라 그랬나? 아, 큰일 날 뻔했다. 그냥 한 번만 굽고 나가면 또 뭐라고 했겠지? 아, 여기 있습니다. 슉슉슉. 손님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완벽에 가깝네요. 환상이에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집에 쥐들이 있어요. 치즈 피자 하나 부탁해요. 네, 알겠습니다. 아주 그냥 독약도 넣어서 드리고 싶은데 저희 집에 독약이 없어갖고 죄송합니다. 치즈 피자? 쥐들이 먹을 건데 굳이 잘라야 되나? 아, 정말. 여기 있습니다. 피자야. 오븐에서 갖고 온 피자야. 안녕하세요. 치즈빵 반에 다른 반은 그냥 빵으로 주세요. 아, 반으로 달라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치, 치즈빵 반. 반은 그냥 빵. <laughs> 뭐지, 이 혼종은? <laughs> 뭐지? 이, 이건, 아, 이건, 아, 뭐지? 이게, 아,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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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 있습니다, 손님. 오, 훌륭하십니다. 뭐, 뭐, 만족하시니까 된 거겠지. 아직도 엉망진창이에요. 돈도 없고요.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아, 진짜 그 뚱뚱한 노숙자 아저씨랑 친구분까지 와, 이제. 하나 꽂고. 에잉, 자르진 않을 거야. 여기 있습니다. 맛있게 드시라고요. 좋아, 다음 손님. 오늘은 고기 피자가 땡기네요. 이상한 고기들은 말고요. 오케이, 뭔지 모르겠지만 고기 피자면 치즈도 올리고 페페로니도 막 올리고 이렇게 하고 소세지도 막 올려. 고기 고기. 좋았어.
뭐? 이 피자는 뭔지 모르겠다. 고기 페페로니 피자라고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오, 괜찮대. 오, 내가 손님의 새로운 취향을 개척해준 것 같아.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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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피자를 자르지 마세요. 아, 아 알겠습니다. 이거 좀 치, 치, 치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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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피자를 자르지 말라 그랬어. 이거 주문 잘못하면 완전 혼날 것 같아. 치즈 피자에 크레이지 하신 분. 아, 자르지 말라 그랬지. 좋아. 여기 있습니다, 손님. 맛있게 드세요. 뭐야? 실수했어? 뭘 실수한 거지? 소스 없이 소세지 피자요. 소스 없이. 치즈 넣고 소세지. 좋아. 자르지 말라 그랬나? 오케이. 자르지 말고 바로 다이렉트로 박스로 옮겨줍니다. 있습니다. 피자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페페로니 피자 주문할게요. 소스 없이요. 알겠습니다. 아, 소스 없이. 휴. 오, 큰일 날 뻔했다. 페페로니 피자 됐고 오븐에 구워줍니다. 좋아, 이제 자르고 여기 있습니다, 손님. 오, 되게 만족하셨어. 피자 하나 주문할게요. 절반은 페페로니, 절반은 그냥 소스만. 오케이. 피자 하나인데 절반은 페페로니, 절반은 그냥 소스만. 그럼 요렇게인가? 이거 맞겠죠? 이건 거 같은데? 왜냐하면은 그냥 페페로니니까 치즈가 올라가는 게 맞고, 그냥 소스니까 치즈가 없고 페페로니도 없고. 이렇게 잘라줘야지. <laughs> 여기 있습니다, 손님. 아, 치즈를 더 올... 반에도 올려줘야 되는 거구나. 죄송. 버섯 피자 두 개 오더해도 될까요? 어, 물론이죠. 이렇게 도 놓고 소스 뿌리고 소스 뿌리고 치즈도 뿌리고 치즈도 뿌리고 버섯 하나 올려주고 또 버섯. 좋아. 하나 올려주고 또 잘라줍니다. 뿅! 좋아, 완벽해. 여기 있습니다, 손님. 오, 완벽에 가깝대. 신난당. 안녕하세요. 한 피자에 페페로니, 치즈, 소세지, 그리고 다른 한 페퍼...
다크 크러스트. 아, 자르지 말고. 오케이. 페페로니 치즈 소세지, 페페로니 치즈 소세지. 근데 저 궁금한 게 생겼어요. 혹시 페페로니 치즈 소세지가 반반이 아니라 두 개를 같이 올려달라는 얘긴가? 잠깐만, 이거 가이드를 한번 봐보자. 아, 이게 아니라 뭐냐, 뒤로 가기? 가이드. 아닌 것 같... 아닌가? 반, 그냥 반반인가? 반반은 그냥 반반인가? 다크 크러스트니까 세 번 굽는 건가 이게? 한번 올려주고 한 번 더. 좋아. 이건 세 번 구웠어. 아! 자르지 말라 그랬는데! 아이고, 자르지 말라 그런 거 맞죠? 아, 큰일 났다. 어쩔 수 없어요, 손님. 반을 잘라버렸어요. 다시 이어서 드세요. 아, 페페로니들이 여기저기 막 뿌려져 있다고요? 네, 알고 있어요. 헤헤. 페페로니랑 소세지 피자 하나요? 네, 알겠습니다. 페페로니. 어, 뭐야? 어? 아, 손님! 마지막 손님이라서 푸짐하게 페페로니 소세지 피자 이렇게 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 손님이라서 페페로니 소세지 피자를 시켰지만 어, 그, 그냥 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서비스예요, 서비스. 화내지 마세요. 있습니다. 불 붙는 큰 거북이한테 이 피자를 빼앗기면 나 뭐라고? 다 못 읽었어. 저 그게 자물쇠 누가 그런 게 필요하겠어요. 맞, 맞죠? 아, 네? 왜? 아, 저 수상한 인간. 자물쇠를 이번 밤엔 꼭 사야겠는걸? 어, 뭐야, 수리. 자물쇠 수리. 음. 근데 만약에 자물쇠 수리 안 하면 어떻게 되지? 도둑이 드나? 그, 그런 건 싫어. 수리하자. <laughs> 즐거운 사람들 장식, 장식은 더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어, 올리브, 양파, 페페로니. 즐거운 사람들을 살까? 아니야. 장식을 사자. 오, 낙원조 플레이트. 오! 이거 귀여워. 스네이크 플레이트. 이것도 귀여운데. 어... 검볼기계 이건 뭐? 오! 이건 사야 돼. 디저트야, 디저트. 디저트로. 이거 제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요. 손님들이 좋아하시잖아요. 손님들이 좋아하시는 맛있는 검볼기계. 그럼 다음 날로 가보겠습니다. 헤. 피엔엔 피자 뉴스 네트워크 속보입니다. 오늘 밤은 뉴스가 없습니다. 아, 아, 네, 알겠습니다.